안녕하세요. 성공적 투자의 파트너, 성공적 창업의 파트너 금상지입니다. 투자의 성공과 편리한 생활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 미사 아넬로 스위첸을 소개하겠습니다. 아넬로 스위첸은 경기도 하남시 망월동 천백이십구 번지에 위치하며 지하 칠 층부터 지상 이십이 층 총 사백사십구 세대 규모의 프리미엄 신축 오피스텔입니다. 미사 아넬로 스위첸은 오 호선 미사역에서 믿기 힘든 거리 도보 십 초의 초역세권입니다. 여기에 더해 구 호선 연장 사업이 진행 중이라 앞으로는 더블 역세권의 미래 가치까지 기대됩니다. 투자를 고민하신다면 주목하세요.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즉시 전매가 가능하고 취득세나 양도세 부담도 덜 수 있습니다. 주변 인프라 역시 완벽합니다. 스타필드, 하남 이마트, 코스트코 등 대형 쇼핑시설을 걸어서 이용하는 완벽한 슬세권입니다. 사도어 빌트인 냉장고, 세탁기 등 생활가전이 모두 빌트인 되어 있는 완벽한 풀옵션이 기본 제공됩니다. 미사역 초역세권의 마지막 프리미엄 오피스텔 미사 아넬로 스위첸입니다.